안녕하세요. 오늘은 샐러리를 이용해서 주스 만들어 보겠습니다. 샐러리 지금 이거 하나 구입해 왔고요. 잎이 굉장히 넓죠. 크고 이쪽 보통 주스 갈아 드시는 분들은 요 밑에만 드시고 위에는 버리시는 분들이 많아요. 저희는 이 위쪽은 잘라서 쌈으로 먹을 거예요. 평상시 때도 제가 원래 이쪽 샐러리 쌈을 즐겨 먹었거든요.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먹었기 때문에 저는 이쪽에 대한 거부감은 별로 없어요. 그래서 이쪽은 쌈으로 먹을 거고요. 밑에 부분만 이 주스로 갈겠습니다. 이렇게 깨끗하게 세척해서 놓았고요. 이쪽은 착즙기를 이용해서 갈아 마실 거고요. 이쪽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고기 먹을 때 쌈으로 같이 먹을 거예요. 아니면 쌈장 같은 거 이용해서 그냥 드셔도 돼요. 샐러리만 넣고 갈면 좀 맛이 없으니까 오늘은 이 포도를 넣고 같이 갈도록 하겠습니다.